프리미엄 시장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거는 정말 생각도 못한 그런 레이아웃들을 이제 실현시키고 있거든요.
조금 더 저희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에 맞고 그분들의 경험에 맞는 공간을 저희가 드리는 게 더 고객한테 더 좋은 거다. 어차피 두 명이 사는 집 아니면 혹은 한 명이 사는 집은 어쨌든 하이엔드 고급 주거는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 하나를 없애서 더 고급화된 집을 갖다가 보여주는 컨셉을 예, 맞습니다.
하이엔드의 특성에 맞게 공용 공간을 늘렸네요.
맞습니다.
지금 이 단 레벨도 평면으로 맞춰서 그냥 확장감을 그냥 준 게 컨셉이네요.
예, 그래서 저희가 난방 코일까지 깔아서 아예 그냥 신발 안 신고 그냥 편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조금 새로운 시도를 해봤어요. 여기 분리형 욕실하고 건식 세면대를 배치를 해봤는데요.
네. 욕실 공간이 협소한 거를 이제 파우더룸 겸 욕실로 만들면서 공간을 넓혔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화장대도 쓰고 세면대도 쓰고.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양변기랑 지금 샤워 공간인가요? 두 개를 분리시킨 게 특징이네요.
예, 따로 분리해놨습니다. 예, 예.
예. 호텔 컨셉으로 표현했네요.
마치 호텔 컨셉으로 호텔 스위트룸에 온 것처럼 좀 해봤습니다.
여기도 보면 되게 디테일이 문선을 벽에 부착을 하지 않고 띄움으로써 벽지가 이제 태워지는 마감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는 마감으로 해서 좀 더 깔끔하게 처리했네요.
네. 네, 다 보이잖아요?
예, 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하이엔드 쪽에서는 다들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아, 여기가 콤팩트하네요. 공간이.
네. 근데
공용, 여기를 그냥 거의 게스트 욕실이나 공용 욕실로 설계를 했군요.
예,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 공간에서 좀 특징적인 게 작아졌잖아요.
네. 네.
그럼 도대체 이걸 왜 작게 만들었을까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여기 창고가 있군요.
예, 저기서 결국에는 욕조 빠진 것만큼 아마도 1, 2인 하이엔드 주거에 계시는 저희 30, 40대는 오히려 더 소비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세대 구성원을 이제 2인에서 3인 이하로.
그래서 아무리 작은 집이어도 이런 예.
주방으로 바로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끔.
예, 맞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히든 주방이라고 불렀는데 어차피 이 주방 공간이 결국에는 우리가 뭔가 장을 본다 그러면요, 장 봐가지고 이제 바로 여기다 이제 이런 팬트리에다가 바로 물건 넣을 수도 있고요.
팬트리. 네. 이게 이제 지금 특징이 보조 주방하고 세탁실하고 또 공간을 다용도실과 보조 주방을 분리한 게 특이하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보통 한 공간에 있는데.
예, 이유가 사실 메인 주방에서는 다들 깨끗하게 예쁘게 살고 싶어 하시는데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면 어딘가에서 그럼 냄새나거나 지저분한 걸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가스 쿡탑도 일부러 보조 주방에 갖다 놓은 게 여기서 곰국 끓이고 여기서 생선 구우시면 적어도 집안에 냄새가 안 퍼질 거고, 이렇게 창문이 있잖아요. 창문을 통해 가지고 환기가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예쁜 아일랜드하고 뒤에 아주 간단히 조리할 수 있는 공간 외에는 싹 숨겨지니까 저희가 뭔가 파티를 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손님들 모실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납도 넉넉하고.
예, 맞습니다. 아,
도어도 여기도 이제 볼륨감 있는 아크릴, 이거 아크릴인 거죠?
예, 맞습니다. 아크릴 마감재 썼습니다.
아크릴 요즘 지문이 없다는데 이게 실제 지문이 없는 거잖아요.
네. 이런 스크래치도 사포로 살짝만 갈아내면 다 없어질 정도로 굉장히 내구성이 좋은 자재입니다.
No. 아, 네. 이거 일반인들이 이제 알면 되게 선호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지문이 아예 이게 지금 페닉스랑 차이가 이 볼륨감에서 되게 더 훨씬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또 없고. 네. 네.
벽면은 이 아크릴 마감으로, 굉장히 고급 마감재를 전체를 도장을 많이 하는데 도장보다도 훨씬 혁신적인 아이템 같은데요.
예, 얘도 아까 보신 아크릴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이게 컨셉이.
야, 가운데 메인 배관들이 지나가잖아요. 뭐 스프링클러 배관이든 환기 배관이든. 근데 저희가 진짜 배관에 이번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저쪽으로 배관 다 돌려가지고 지금 거실부터 주방까지 완전히 와이드하게 우물천장을 뚫어놓으니까.
거실에서 주방까지 층고가 높아지면서 공간이 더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예. 예, 맞습니다. 다른 아파트 비교해서 어떤 느낌 드셨어요?
우리가 레이아웃 잡을 때나 인테리어 리노베이션 할 때 고객들이 구조 변경을 되게 많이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기존에 이런 진화되기 이전의 설계들에서 좀 변화를 주고 싶어 하는데, 특히 욕실 같은데 화장실에 양변기랑 샤워 공간이 한 공간에 있는데 양변기실을 차단하고자를 원해요.
네.
한 공간에서 양변기를 쓰고 있을 때 이제 와이프가 샤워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주방의 이런 키친 공간과 다이닝 룸을 공간을 분리하는 것들이 작은 소형 평수에서도 적용됐던 게 되게 이상적이었고,
말씀해주신 지금 뭐 분리형 욕실이라든지 뭐 팬트리 공간, 뭐 보조 주방, 세탁실 이런 것들이 저희가 사실 아크로의 하이엔드 고객님들의 삶을 이제 거주 평가라든지 들여다보고 조사해서 나온 결론이긴 했어요.
프리미엄 시장에서 고객들이 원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막 화려한 패턴이나 형태나 컬러보다는 재료 본질을 좀 참맛을 살리고자 하는 건축가들이 해왔던 베이스들이 이제 점점 점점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거실에 있는 벽하고 그러니까 옆에 팬트리 옆에 벽 제외하고는 골조가 없어요. 전부 다 경량벽으로 설계를 했어요. 혹시 인테리어 디자이너 입장에서 이제 그렇게 구조 변경을 할 수 있게 이렇게만 만들어져 있다고 해도 나중에 훨씬 더 다양한 공간을 구성하는 데 지장이 없을까요?
너무 좋죠.
네.
왜냐면 우리나라 기존의 이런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를 좀 탈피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뒤로 빠질 수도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런 주택의 느낌 아니면 좀 이국적인 공간 배열이 되는 것들을 점점 앞으로는 선호할 것 같아요. 최근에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 좀 더 서양적으로 자꾸 요구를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정말 생각도 못한 그런 레이아웃들을 이제 실현시키고 있거든요. 주방과 거실이 바뀐다든지 다이닝 공간을 view를 살려서 주방, 거실 쪽으로 빼는 분도 있고, 방 하나를 전체를 욕실로 바꾸는 분도 있어요.
아, 예. 네.
기준점이 점점 점점 다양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나 좋은 설계죠.
음.